왜? 소리가 안 나네? 뚜둑거리는 소리가 나야 슬레이트가 될 텐데. 아깝다. 음, not bad. Not bad at all. <laughs> 자, 도프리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블루 아카이브. 자, 자, 안타깝게도 제가 그 피드백을 제대로 못해가지고 뭐 지난 얘기가 좀 그렇게 하게 돼. 그 아비도스가 그 카타카타 카타 그 헬멧다리 가지고 있던 그 무기 중에서 이제 전차가 있잖아요. 전차가 아마 그 블랙 마켓과 관련돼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런데 베일 기자가 블랙 마켓이라 가지고 아 그래 이거 암시장이니까 그래 어 그, 그런 거겠지 라고 해가지고 좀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웬걸 블루 그, 그 뭐야 어 블랙 마켓이야 해놓고서는 완전히 유흥가가 돼버렸어.
ブルーアーカイブ。
어, 이거 황당해서, 황당해가지고 그때 제가 어, 어 이게 뭐, 뭔 새끼까지 뭐 이래? 라고 해가지고 좀 어, 상당히 어 황당했어 했었거든요. 그래 어, 어쨌든 그래가지고 일단, 일단 뭐 블랙마켓 들어갔다고 쳐. 근데 어 거기서 뭐 어, 오덕할 것이 있는 뭐 다른 학교 학생을 구출하면서 일이 좀 꼬여가기 시작합니다. 자, 과연 이런 일이 꼬여가는 상황 속에서 과연 어, 아비도스가 어떻게 어 해결해 나갈지 어 오늘 한번 게임 한번 플레이, 오늘 그 메인 스토리죠. 메인 스토리 진행하면서 오늘 한번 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 오프라인 하면서요 어, 레벨업도 좀 했고요. 뭐 하루에 한 번 정도 그, 그 던전에 돌면서 레벨업을 좀 올려, 올려가지고 한 삼십삼까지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또 그 가차도 살짝 좀 예, 질러놨는데 어 뭐 그냥 무난 무난하게 어, 무난 무난하게 그렇게 <laughs> 그렇게 했다는 거. 예. 그냥 양해해 주십시오. 제가 좀, 좀 어, 이상하게 좀 말해가지고 <laughs> 뭐 어쨌든 그렇다라는 것 뿐이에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말아주시고요. 어쨌든 진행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팔로우 많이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아프리카 먼저 추천과 즐겨찾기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큐! 근데 진짜로요. 저도 가챠 뽑으면서 지금 있던 학생들 지금 지금 얼마나 모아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先 生、お待ちしてお りました。
예, 지금. 어. 지금 보면은 어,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여섯 하고도 열둘, 열여덟, 어, 스물넷 하고도 어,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명이나 모았는데 정작 삼성이 <laughs> 지금 없죠. 삼성하고 네루라 미도리 넣었어. 미도리는 그 지난번에 그 가챠 지난번에 가챠 한번 돌렸는데 얻었거든요. 이거 어, <laughs> 신케인데 어 신케인데 얻어 얻어가지고 어, 나를 좋게 보고 있습니다.
ようこそ、先 生。
물론 예, 어느 정도 성능이 있는지 성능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은 우리 가장 중요한 거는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는 게 맞잖아요. 예. 메인 스토리를 진행해야지.
先生、お待ちしておりまし た。
어. 그래야지 이거 되니까요. 예. 물론 예, 한번 가챠를 지르고 이제 시작해야죠. 가챠를. 어.
그나저나 정말 좀 큰일 나겠다. 근데 아, 내 목소리가 또 가버릴까봐 어, 걱정이거든.
ようこそ、先生。お急が。
어쨌든 한번 가챠 돌리자. 어. 가챠 한번 돌려주고. 어. 자, 돌려라 돌려라 돌려라. 자, 자, 모모 이걸 그냥 바로 넘어갈 거예요 어차피. 예. 자, 결제 제작 제작. 어. 보자고. 이성 일단 세 개 나왔고요. 예.
条件はクリアされました。
넘어가고.
ゲヘナ学園、給食。
그 다음.
本の中の物語のよ。ゲヘナ学園、給食。試練が怖い時。試練が怖い時。
근데 여기 중복되는 애들은 그냥, 어, 그냥, 어, 목소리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좀 아쉽네, 이제는.
怪我 をされた方 はいらっしゃい。試練 が 怖い時。これからすっご く面白い物語が始まるよ。
오, 뭐야. 모모이네? 무기를 들고 있는 거는 지쓰리죠, 이거. 어, 지쓰리, 어. 지쓰리 하고 있고요. 예. 밀레니엄 사이언스, 사이언스 스쿨 소속 게, 게임 개발부라고 있고요. 요즘 십 대들 게임 개발하긴 하지만 축구로 게임이겠지? 어, 그럴 거야, 아마. <laughs>
少女を美しくするのは化粧ではなく 日常さ。
자, 우타로 얻었으니까 못했고, 어. 어쨌든, 어, 새로운 픽업을 얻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어, 얘도 그, 어, 그 미도리랑 이렇게 새로운 신캐죠. 예. 어, 그, 뭐야, 이거, 지난, 지난번에 오프라인 때 한 번 하고 난 이후에 또 하나 얻-, 얻었네, 오늘. <laughs> 방송사에서.
先生、お待ちしてお りました。
어, 어쨌든 좋고요. 일단은 뭐, 지금은, 어, 메인 스토리를 진행해야 하니까요.
早く一緒にパトロー ルに行きま。う ん、雨降るのかな。
메인 스토리 가장 중요한 만큼, 어, 진행해야지. 자, 자, 진행, 계속 진행해보죠. 예. 자, 어쨌든 블랙마켓에서 들어와가지고 겨우 일단 숨을 돌렸다. 자, 그 다음 이야기 한번 들어보죠. 출동 수영복 복면단이요. 또 이거 은행 강도와 관련된 거 아니겠지? 어, 그러지 않게 빌어야 될 거야. 응. 자, 어쨌든 가봅시다. 출발! 자, 어쨌든 출동 수영복 복면단 일 부. 아, 지쳤어. 몇 시간을 걸어다닌 것 같은데. 아, 걸어다녔구나. 어, 하긴. 아, 이 정도 강행군은 아저씨에게는 정말 무리라고. 허리랑 무릎이 남아나질 않잖아. 어이씨구야. 계속 앉아있는 것도 허리랑 무릎에 남아나 있지 않, 않잖아요, 여러분. 아유, 너, 네가 어른이 되어봐. 어, <laughs> 이 정도로, 이 정도로 가가지고는, 어, 그, 계속 걷는 것도 좋은 것도 하겠지만, 하겠지만, 만보 걷기가 얼마나 어, 건강에 좋은데, 안 그래요? 어. 어? 어라? 호시노 씨는 나이가, 응? 아, 아, 그, 그러니까 몇 살 차이 안 난다니까. 아, 아, 저기 붕어빵이에요. 어이? 붕어빵? 어, 진짜다. 이런 곳에 노점이 있다니 신기한데, 응? 저희 저거 먹으면서 조금 쉴까요? 제가 살게요. 뭐, 뭐? 노노미 선배 또 현금 카드 쓰려고? 아유, 선생님의 어른의 카드도 있는데 호시노 좀 너무하다. 응?
음, 제가 먹고 싶으니까요. 다 같이 하나씩 나눠 먹어요. 아무래도 노노미 제가 생각했어요. 그, 여러분들 그, K-ON에 나오는 그, 누구야, 그, 코토부키 츠무기라고 하시죠. 코토부키 츠무기. 츠무기처럼, 어, 혹시 그, 부잣집 딸 아가씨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왜 그러냐면, 게다가 또 이게 미니건을 이거 들고 있잖아. 이거, 어른, 어른이어도 못 들어요. 어, 어른이어도 못 들고, 그, 케이온이라는 코토부키 츠무기 같은 경우에도 그 키보드도 상당히 그 무거워가지고 그 엠 육십에다가 십 킬로그램에 더 늘어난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아마 이해가 빠를걸? 어, 엠 육십 저도, 저는 들어봐서 아는데 진짜 무거워요. 예. 그런 거 한 십 킬로그램를 더 든다고 생각해봐. 진짜 이거 어깨 뼈 빠져. 그런데 노노미 앞 입장에서 이런 그, 어, 그 엠 육십에 몇 배 되게 미니건을, 미니건을 든다? 이거 케이오는 코토부키 츠무기하고도 비슷한 케이스라고 보, 봐도 무방하거든요. 게다가 또, 어, 자기가, 어, 산다라고 했었다고, 산다고 했, 했다고 봤을 때, 어, 딱 봐도 이거는, 어, 모티브가, 어, 케이온의 그, 어, 츠무기와 비슷해요. 그치? 어. 자, 어째 나눠 먹는다고 하고, 어, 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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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럽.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먹네요. 예. 음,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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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어. 맛있다. 야, 당 떨어졌는데 잘 됐다. 물론 각설탕도 좋긴 하겠다만. 아, 잘 먹겠습니다. 얍, 얍, 얍. 음. 자, 자, 선생님도, 오, <laughs> 나한테 또 주는 거야? 근데 나는 당, 나는 붕어빵보다는 이게 좋은데, 어, 아, 너 모르는구나? 어, 너 나한테 준 거, 그 에너지 드링크, 어, 에너지오 파워! 파워스틱! 라고? 뭐, 하시, 핫식스 모르지? 어, 나 그게 좋은데, 어. 어쨌든, 어, 잘 먹겠습니다. 아이네증은 학교 돌아와서 가서 따로 챙겨드릴게요. 우리끼리 먹어서 미안해요. 아, 아, 괜찮아요, 노노미 선배. 너는 이, 여기서 다른 과자 챙겨 먹고 있으니. 아이고. 학교에서 나만의 과자가 있, 있었나 보구나. 어. 아유. 아유. 먹으면서 좀 쉬엄쉬엄 해. 어? 알잖아. 자, 어쨌든, 히후미, 어, 보충 수업 보러요. 이렇게까지 정보가 없을 수 없는데 좀 이상하네요. 근데 찾고 계신 그 전략병기의 정보 존재하지 않는 거 아닌데 찾으면 흔적이 없어요. 아하, 흔적이 없다. 그러면은 적어도, 예, 기록 말, 말소를 시켜버렸다는 것도 나쁜, 그것도 있는 경우죠. 왜 그러냐면은, 그, 아무리 그, 어, 암시장에 해도, 그, 그, 숨겨놓을 것이 있으면은 웬만하면 그 불태워버리자. 특히 문서 같은 경우 불태워버리고, 물리적인 충격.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아이티를 배우셨던 분들이라면은, 어, 그러한 그, 하드디스크 같은 거 다 그, 어, 파기시키려면 어떻게 하는지 알잖아. 물리적인 충격을 줘야 돼. 어. 그런 거기 때문에, 어, 아마 그럴 가능성이 높을 것 같죠. 예.
판매루트 자재 보관 기록. 전부 이상하니 마치 누군가 의도로 숨기고 있는 느낌이야. 그렇지. 그런 거야. 어. 아무리 이곳을 지배하는 기업들이라도 이, 이 정도 블랙마켓을 통제하지 못할 텐데. 어허. 블랙마켓을 통제하지 못한다? 어허. 뭔가 있, 있지, 그치? 어. 그 정도로 이상한 거야? 이상한 거라기보다는 굳이 이렇게까지 라는 느낌이, 어허. 그럴만하겠지. 아까 전에 그 메인 빌런이 나와가지고는, 어, 어떻게 손 좀 보고 싶다라는 그런 걸, 어, 얘기했으니까, 어. 자, 어, 잠깐만. 예. 여기에 보인 기업들은 대놓고 악행에 입 닫고 있어서 딱히 숨기거나 하지 않거든요. 아, 대놓고 한다? 하긴 뭐 이런 그 유흥가 같은 경우에는, 어, 일본 야쿠자들이 팔개, 팔개를 치는 거 그럴만하겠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에 그 조폭이 그, 어, 한때 그 천구백구십 년대 아이엠에프 터지기 전인가? 어, 천구백구십육 년대만 해도 진짜, 어, 활기를 많이 치다가 어떤 한 사건 터지면서는 과연 완전히, 어, 난리 났었잖아요. 조폭도. 결국 이제 우리나라 조폭이 거의 안 보이다시피 할 정도였기 때문에, 어, 그럴 정도이기 때문에, 어, 뭐, 치안이 완전히 안전하다고 하잖아. 어, 그치? 이거 여기 때 일본 같은 경우에 아마 그런 말도 할걸. 학원 도시 내에서도 그래, 어, 조폭과 비슷한 뭐 지역폭력단이 나온, 나온다고 할 정도인 거 보면은 뭔가가 있지. 어. 가령 저기 빌딩 보이시죠? 저기가 바로 블랙마켓의 유명한 암흑은행이에요. 오, 블랙 뱅크라는 의미겠지, 그죠? Black bank. Black bank? 아, 암흑은행? 블랙마켓의 가, 가장 큰 은행 중 하나예요. 들린 소미, 소문으로는 키보토에서 벌어지는 범죄 작물 중 십오 퍼센트가 저기로 흘러가고 있다고 해요. 횡령, 강도, 납치 등등 다양한 범죄로 벌어진 돈, 돈들이 흘러들어와서 또 다른 범죄에 이용되는 불법 무기나 병기가 되고 그런 악순환이 반복, 반복되는 거거든요. 어이씨구야. 이거 진짜 어 흔히 그런 게 있다. 그 뭐야 그 디씨에서 보면은 어 이런 그 어 악덕 그런 어 그 부잣집들 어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 어. 그럴 수 은행의 범죄를 조장하는 거랑 마찬가지잖아요. 네, 따지고 보면 저 은행도 범죄 집단 이거죠. 야쿠자, 이거 간단하게 생각하면 조폭이 은행을 운영한다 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그 왜 그 그런 게 있잖아. 왜 그 예전에 그 저축은행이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었을 때랑 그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예. 그런 것처럼, 예. 진짜로. 자, 고로카님 어서오시고요. 자, 지금부터 팔로우 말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아프리카 다시 추천과 지게체 말 부탁드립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게 블루 아카이브입니다. 어쨌든 간에 일단 일본 야쿠자들이, 야쿠자들이, 어, 은행을 운영한다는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치? 우리나라는 그러자, 우리, 우리나라 저런 짓 하다가는 아시죠? 예. 감옥 가요. 예, 진짜로. 그, 그것도 이제 그 보면은 그 은밀히 그 한다고 하잖아. 경찰이 좀 뭐 어떻게 해서도 버텨내려, 어떻게 해서도 잡아내려 가고 있고.
이, 너무하잖아! 초학생을 뭐하고 있는 거야? 뭐 여러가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쪽도 그쪽 나름의 사정이 있을 테니까. 블루아카이브 이 일, 삼 일 정도 하고 있는 것 같아. 아직 뭐가 뭔지 잘 모르겠네요. 예. 어, 그, 간단하게 생각하세요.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쇼조젠센, 그리고, 어, 프리코넨을 섞어 있다라고 생각하면 아마, 어, 그, 이해는 빠를 겁니다. 예, 그 정도로만 생각하시죠. 저도 지금, 어, 며칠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그, 그 메인 스토리 잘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그, 그, 아예 안 바, 안 보이거든. 어쨌든 그래가지고 지금 레벨 삼십삼까지 올리고, <laughs> 그리고 또 학생들 이제 그, 어, 별 그, 한 삼성, 사성 올리는 거. 예. 아, 뭐라고요? <laughs> 아, 쇼조젠센 프리코넨. 그러니까 쇼조젠센은 간단하게 소녀전선이라 생각하면 되고, 어, 그걸 이제 일본어 발음해가지고 쇼조젠센이라 한 거고, 어, 프리코넨, 그리고 이제 프린세스 커넥트 리다이브. 어, 그렇게 하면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 영어식 발음하면 돼요. 프린세스 커넥트 리다이브. 아, 둘 다 안 해봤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저는, 어, 하시는 분이 꼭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미안, 미안합니다. 어쨌든, 예. 실제 세계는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지저분하네. 우리들은 아비도스 안에, 안에서만 있어서 밖에 사정을 모르, 너무 모르고 있는 것 같아. 음. 자, 음? 아, 어, 저, 모르, 잠시만요. 그쪽으로 이, 일군의 무장 병력이 접근하고 있어요. 아, 아우. 진짜로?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자, 지금 메인 삼 다시 이까지 했다고요? 어. 애들 라인을 어떻게 잡아야지. 저도 지금 그것도 고민이에요. 진짜로, 그, 아까 말씀드린 쇼조 젠센처럼, 그, 어, 어떻게 이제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 건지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저는 그때, 그, 쇼조 젠센 때 제가 좀 얘기하게, 얘기했는데, 어, 막장이었어요. 예, 그 이상 라인 쫙 끊겠습니다. 어쨌든, 예, 누가 오고 있어. 어우, 디스네이 굿. 어? 딱히 우리를 발견한 것 같지 않지만, 일단 몸을 숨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으아! 저들은 마켓 가드예요! 뭐? 마켓 가드? 어이? 마켓 가드? 마켓 가든이 아니고? 뭐, 그 혹시 그 삽자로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 마켓 가든? 아니면 그 마켓 가든 작전의 그, 그거는 아니겠지? 응? <laughs> 아, 농담을 얘기한 거예요. 여러분, 어, 알겠어요. 아까 얘기한 치안기관 중에 최상위 조직이요. 오. 한마디로 자경단의 그 위에 있던 그런 놈들이잖아. 어. 어, 얼른 서두르세요. 자, 어쨌든 숨어본다 이거죠. 어. 자, 그냥 단순 순찰? 호위 중인 것 같아요. 예? 뭐, 뭘 호위하고 있네. 일단 차는 움직이는데 왜 트럭 소리야, 왜? 어. 좀 안타까운 소리가 들려요. 예. 트럭, 어, 진짜 트럭 호송하고 있어. 뭐야? 나는 몰랐네. 응, 몰랐어. <laughs> 트럭, 트럭 소리 자기 조금 그런 건 줄 알았거든요. 예, 미안합니다. 예. 트럭 호송하고 있어. 현금 수송 차량이야. 어라? 저쪽은, 에? 저쪽은 뭔데? 어? 뭐지? 뭘까?
암흑은행으로 들어가네요. 에? 이거 아무래도, 예, 냄새가 나죠. 예. 이쪽은 개코라고, 어, 냄새 났다고. 어, 조사하면 다 나온다니까. 어, 조사하면 다 나와. 자, 자, 이쪽은 지금, 예, 팔육시 소총 들고 있어요. 예. 이달의 수급, 이달의 수급입니다. 그래서, 예. 여기 블랙마켓의 그 은행 직원이죠. 예. 어, 일찍 도착했구만. 수고했어. 자, 여기 주행 확인 서류에 사인을. 자, 네, 칙칙칙 하면서 <laughs> 사인해주고요. 예. 오케이. 그럼 수고하십시오. 하면서 가네요. 예. 자, 문 열어. 이번 달 현금 들어간다. 자, 저 어쨌든, 예. 암흑은행에서, 예, 돈, 돈, 예, 현금 수, 수급하는 거, 예, 확인했는데, 그, 아까 카이저 론에 있던 그 은행 직원을 아나봐요, 노노미가. 나 저도 봤네요. 어라? 저 사람, 어? 어, 뭐야? 저서 맨날 우리한테서 이자 받아는 그 은행 직원? 어? 어라? 그러네. 왜 거기 있는 거지? 네? 네? 어떻게 된 거지? 저, 정말이네요. 카이저론 소속의 트럭이에요. 우리가 어제 상환의 현금이 실려있던 바로 그 트럭 같은데 왜 저게 블랙마켓으로 카, 카, 카이저론이요? 뭐야, 알고 있어, 히후미짱? 아, 아, 카이저론이라면 그 유명한 카이저 코퍼레이션 고리대금 회사예요. 오, 뭐야? 카이저 코퍼레이션 고리대금 회사? 역시 이래가지고 제삼 은행을 믿으면 안 된다라는 게 이런 의미인 것 같지, 지금 상황이요. 이거 아무래도 제, 아무래도 그, 어, 그 어도비스가 그 아무래도 제삼 은행에게 돈을 빌렸다는 게 이게 있었, 있었거든요. 어. 지금, 어, 딱 그 느낌이, 그 느낌은 역시 지울 수가 없어요. 유명한 범죄자들? 아, 아니요. 카이저 그룹은 자체는 범죄회사 아니에요. 아, 범죄회사 아니야? 어, 그럼 뭐. 하지만 적법과 범법 사이 교묘하게 줄타기 이어면서 운영을 무너발 기업으로 흔히 얘기해 이런 걸 다단계라고 하는 거죠, 지금. 어. 아하. 이거 다단계 앞에 지금 이거 다단계 완전히 낚여버렸네. 지금 아도비스가. 어. 카이저 저희 트리니티 지역으로도 꽤 많이 진출해 있는데 학생들이, 학생들에게 문제가 될까 티파티에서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거 아무래도 다단계라는 게 이게 무서운 거라는 게 또 느껴지는구만 이게. 그치? 어. 티파티? 그 트리니티 학생회가 말이지. 그런데 여러분의 빛이라게 아비도스 학교는 저 카이저로한테서 빛을, 아, 우리 쪽에서 빌린 건 아닌데 그 어른들이 빌렸다라는 게 말이 맞을 거야. 어. 어, 좀 복잡하게 하는데 어쨌든 길어. 아이네짱, 방금 들어간 수송 트럭의 주행 루트를 검색할 수 있어? 아, 아 잠시만요. 자, 어쨌든 해킹 시작. 띠릭띠릭띠릭띠릭. 어, 자.
그러나 어, 안 돼요. 무리예요. 모든 데이터 오프라인 관리하고 있나봐요. 전혀 검색이 안 돼요. 음, 역시 그러겠네. 그 기록들을 지워버리려면 지워버리죠. 불태워버릴 수도 있겠고 말이야. 음. 어, 그러고 보니 우리한테 현금만 요구했었잖아요. 그게 설마 우리가 낸 현금이 블랙마켓 범죄 은행에 흘러들어가고 있었다. 역시나 이래서요. 예. 제삼 은행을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게 느낌이 딱 오네요. 예, 그치. 그, 그럼 뭐야? 우리가 블랙마켓 범죄 자금 대고, 대주고 있었다 얘기잖아! 음, 이래서 아마 이 시로코가, 어, 그 은행 강도하자는 얘기가, 얘기가 나왔을 때 좀 생각했어야 하는 건데, 어. 이쯤 되면은 정말, 어, 은행 강도하겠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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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몰라요. 증거 부족하죠. 저 트럭의 동선을 찾기까지 저는, 아, 방금 직원이 사인한 주요 확인 서류, 저, 그걸 보면 증거가 되지 않을까요? 오! 그럴 수도 있겠지. 그러고 보니까, 일본 같은 경우는 그 문서로 돼 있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어, 디지털화 돼 있어가지고, 그 패드에다가 그냥 그 서, 사인만 해주니까 땡이잖아. 어. 그런 것, 그런데 일본에서 이런 거 빈틈을, 어, 비집고 들어간다. 야, 이거 대단하거지? 어. 아하. 오, 그거, that's a good idea야. 히우미짱. 어. 아, 아, 하지만 생각, 그치만 생각해보니까 서류는 저 은행 안에 있으니 무리인데. 블랙마켓에서 가장 철저하게 보안을 잘하는 은행 안에 있으니 마켓가루도 저렇게 잔뜩 찍히고 있고, 그거 말고 저 트럭의 주행 중을 찾는 방법이라면 어디 보자. 음, 자, 뭘까? 어. 어, 아니, 뭐, 시로코 뭐, 원려고. 설마, 아까 행, 아까 행하지 못한 짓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지? 어. 시로코가 어떤 계획을 세웠, 세웠었냐면, 아까 그 은행 강도하겠다라는 그런 거 세웠었거든. 어. 그런 제안을 했단 말이야. 설마, 이래가지고 하는 거 아니겠지? 어. 다른 방법을. 진짜? 에? 보신 선배, 여기서 그 방법밖에. 어, 과연, 그런가, 그건가? 그것인가? 에? 아, 아, 그러네요. 그 방법이라면, 지금 모르고 있죠, 얘는. 예. 기우미는. 어. 아, 잠깐, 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설마 그거, 그거야? 내가 생각하는 그 방법 아니겠지? 음흠. <laughs> 이미, 어, 다, 어, 생각했네요. 세리카는 지금, 어, 생각하고 있었던 게, 뭐, 지금, 어, 그거거든요. 예. 아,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둥찍, 둥둥, 둥찍, 둥둥, 둥찍, 둥둥, 둥찍, 둥. 진짜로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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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장난을 하는 거예요. 예. 애드립이니까 좀 봐주세요. 예.
저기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 방법이라는 게 뭐죠? 방법은 하나. 응, 방법 하나지. 어. 바로! 쓱하네? 은행을 찾아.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예. 드디어 예, 음악 나오죠. 예. 은행을 털어야죠. 예? 아, 그렇지. 여기서는 그런 전개지. <laughs> 진짜! 와, 악당 은행을 혼내주는 거야. <laughs> 야, 근데 이거 좀 정의로울 수 있겠다. 이쯤 되면은, 어, 와, 왜, 아, 왜 그 생각을 못했을까? 어, 야, 은행 강도라자 너무 부정적인 입장이었었는데, 야, 저걸 보니까, 어, 달리 방법이 없다 이거지. 그래, 이걸로 이용하는 거야, 나는. 네? 저, 저기요! 아, 진짜야? 진심이거지? 어? 진짜로? 정말로? 진짜로? 정말로? 어, 저기요. <laughs> 또 들어가버려요. 방해가 그렇다면은, 자! 해주는 수밖에 없겠네. 어, 아니, 할 수밖에 없잖아, 이거래. 어. <laughs> 자, 아, 아. 자, 아야나는 당당해야죠. 예. 아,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말린다고 들을 사람도 아니고 어떻게든 되겠지. 할 말이 없어, 히후미. 그리고, 아, 히후미, 어. 미안해, 히후미. 네 보배를 준비되지 못했어. 결국 히후미는 빠져나가지. 어. 야, 이렇게 되면 들키는 건 전부 트리니티 지상으로 둘러댈 수밖에 없잖아. 어? 이러면 좀 얘한테 좀 뭔가 다른 거 좀 있어야 되지 않냐? 어? 네? 아, 아니, 보배, 어, 왜 그렇게, 아, 아! 어? 어머, 그건 불쌍하잖아요. 히후미자 급한 대로 이거라도, 에? 뭘 줬는데? 어? 어? 붕어빵. 저 지금 무슨 생각 하냐면, 붕어빵 봉투 하니까, 그, 그 뭐야, 그, 바이오 하자드에 나오는 그 포, 바이오하자드 포에 나오는 그 빵 봉투 아시죠? 어. 그거 생각했구나, 어. 아니면 좀, 그 좀 모르시는 분 하시면 여러분들 길티기어 시리즈 나오는 그 파우스트 아시죠? 파우스트는 그거를, 그거일 것 같은데, 어. 자. 에? 아, 잠시만요. 이, 여러분! 아! 자, 또 뭔데? 자. 으 <laughs> 뭐야! 이거 진짜! 와! 이거, 빵봉, 아무리 빵봉투 썼다냐, 이거 딱 봐도. 바이오 하자드 포에 나오는 그 빵봉투네, 이거. 와! 음, 완벽해. 번호 써주세요. 히우미짱은 오 번이에요. 오, 근데 비조건 보스이네, 원숭이들이. <laughs> 야, 이거 진짜, 제가 왜, 왜 이 생각했는지 아시죠? 갑자기 그, 붕어빵 봉투라고 생각했었어요. 예상했거든, 이거. 어. 그걸 생각했단 말이야. 어, 그 빵봉투. 바이오 하자드 포에 나오는 그, 그놈, 어.
저, 저도 가는 건가요? 아무 은행을 털러? 에? 에헤, 아까 약속했더라. 히후미짱 오늘, 히후미짱은 오늘은 우리와 함께 하는 걸로. 어. 아, 아, 저, 저는 이제 학생의 분들이 어떻게 봐야 할지. 상관없더라. 나쁜 건 첫째고 범죄를 털리고 오, 마치 어 마치 그 젤리피쉬 해적단처럼 어, 정의로운 해적단이 되는 그런 그런 거죠. 예. 자, 선생님 그 대사를 부탁해. 에? 무슨 대사? 자, <laughs> 야, 자, 어, 어쩌다 자, 자, <clears throat> 은행을 털자. 응. 예, 제발. 아, 아유, 히후미는 울고 싶어하네요. 저 수영복 복면단 할 말 없죠. <laughs> 결국 이렇게 해서 <laughs> 뭐야, 아야네 아야네까지 일억이야? 와, 근데 숫자 영이라고 써놨어. 와, 이거 하긴 뭐 오퍼레이터도 얼굴 밝히면 안 된다 이거야? 아유 진짜. 자, 어쨌든 모니터링 off하면 됐더니 말이지. 아유가 진짜 할 말 없다. 자, 어쨌든 출격입니다 하면서 to be continue 하면서 나오네요. 자, 어쨌든 이 부 들어간다. 자.